3500만원 때문에 시어머니와 전쟁. 제가 이번에 9억짜리 아파트로 이사하면서 세상 친절한 척 하시던 시어머니가 3,500만 원을 보태주셨어요. 사실 저희 집이 더 잘 사는지라 친정에서 2억이나 3억을 보태주셨거든요. 시어머니가 주신 돈은 솔직히 말해서 쥐꼬리 같은 돈이었어요. 그래도 이사할 때 친정 도움만 너무 받는 것 같아 취득세라도 받자 하고 남편한테 얘기해서 받아온 돈이었죠. 그런데 그 평화가 깨진 건 불과 몇 주 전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셨는데 그날따라 제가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어 표정 관리가 잘 안 되었었나 봐요. 시어머니는 뭐가 그렇게 불편하셨는지 며칠 뒤 제게 전화를 걸어 대뜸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네가 나한테 그따위로 싸가지 없게 행동해도 되는 거냐?
하시면서요. 저는 너무 황당하고 억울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니네 엄마한테 전화해서 네가 얼마나 싸가지 없는지 왜 그 모양인지 얘기 좀 해봐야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 말에 진짜 꼭지가 돌더라고요. 제가 그렇게까지 모욕을 당해야 할 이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졌죠.
어머님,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제가 그깟 3,500만 원 때문에 어머님 비위 맞춰야 해요? 그 돈 당장 돌려드릴게요.
하고 소리쳤어요. 그랬더니 며칠 뒤 시어머니는 남편을 통해서 제게 기가 막힌 말을 전했어요.
걔가 너무 싸가지가 없으니 내 노후 자금으로 쓰게 당장 갚아라.
라고 했다는 거예요. 남편은 중간에서 어쩔 줄 몰라 하며 저한테 라고만 했고 아버님은 조용히 저에게
미안해.
그냥 가만히 있어라.
라고만 하셨죠. 저는 이 상황이 너무 화가 납니다. 여기서 제 고민은 돈 3,500은 바로 갚을 수 있는데 그런데 돈을 갖고 나면 저도 시댁에 뭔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대처 방안이 생각이 안 나네요. 조언 좀 부탁드려요. 여러분 소중한 구독 부탁드립니다.